경주리 2000m 제8경주 제37회 KRA컵 클래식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는 3번마 킹 오브 더 매치, 그리고 바깥쪽에서 13번마 라운더 파이터가 빠르게 바깥쪽 안쪽 질러 들어오면서 이마신 달아납니다. 선두는 13번마 라운더 파이터, 바깥쪽 2위는 6번마 투혼의 반석이 2위로 따라갑니다. 3위는 3번마 킹 오브 더 매치, 안쪽 3위, 4위는 바깥쪽 8번마 대암장군이 자리 잡았습니다. 1코너에서 13번마 라운더 파이터 계속해서 2마신 3마신까지 2코너에서도 단독 선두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서울의 대표마 13번마 라운더 파이터, 바깥쪽 2위는 6번마 투혼의 반석 바깥쪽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3위는 3번마 킹 오브 더 매치, 4위는 8번마 대암장군, 5위는 5번마 문학지프 안쪽에서 추격합니다. 이제 결승건편 직선주로 계속해서 선두 13번마 라운더 파이터, 그 뒤 옆으로 6번마 투혼의 반석 모습 보이고 안쪽 3위는 3번마 킹 오브 더 매치, 4위는 8번마 대암장군, 안쪽에서는 5번마 문학지프, 11번마 굿필승도 선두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4번마 행복왕자가 이제 중위권에서 바깥쪽 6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 13번마 라운더 파이터와 바깥쪽 추격하는 6번마 투혼의 반석, 다시 한번 만나는 곡선주로 3코너에서 1마신까지 좁히기 시작하는 6번마 투혼의 반석, 안쪽에서 버티는 13번마 라운더 파이터, 변화없이 3위 자리는 3번마 킹 오브 더 매치 따라가고 있습니다. 3코너 돌아서 4코너에서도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13번마 라운더 파이터, 아직까지는 힘이 있는 모습입니다. 2위권 접전은 안쪽에 3번마 킹 오브 더 매치, 바깥쪽에 6번마 투혼의 반석, 두 마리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서면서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들어섰습니다. 13번마 라운더 파이터 안쪽을 공략합니다. 13번마 라운더 파이터가 KRA컵 클래식 약 3마신 정도 달아나고 있습니다. 2위는 3번마 킹 오브 더 매치 바깥쪽에 따라붙습니다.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13번마 라운더 파이터, 바깥쪽에 3번마 킹 오브 더 매치, 3위는 6번마 투혼의 반석 따라붙습니다. 남거리 100m 13번마 라운더 파이터, 코리아컵 2위마인 13번마 라운더 파이터가 1800m를 넘어 2000m에서 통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KRA컵 클래식 대상경주 문세영 기수와 13번마 라운더 파이터입니다. 경주리 2000m 제8경주 2분 06초 4.